안녕하세요, 닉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기본 설계, FEED 그리고 상세 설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취준생 그리고 심지어 현업자들도 기본 설계와 FEED 그리고 상세 설계에 대한 개념을 잘 모릅니다. 그 개념을 잡기 위한 한 방법으로 그러면 기본 설계와 상세 설계의 차이점이 뭐야? 라는 질문에서 많은 취준생들이 공부를 시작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차이점을 알아도 특히나 이 분야에 실무 경험이 없는 대학생은 도통 이야기가 힘들다라는 거예요. 인터넷을 뒤져봐도 다 뜬구름 잡는 이야기처럼 들거든요. 인터넷을 찾아보면 예를 들면 기본 설계는 프로젝트 초반 기본적으로 하는 설계이고 상세 설계는 더욱 상세하게 하는 설계라고 나오거든요. 어떤 단어의 정의를 알려고 검색을 했는데 그 모르는 단어로 그 정의를 다시 설명하니까 도통 알 수가 없는 거죠. 저도 예전에 이 기본 설계, 상세 설계, FEED를 몇 번 설명을 해 드렸었는데 저도 이 분야에서 십오 년 넘게 일을 하다 보니까 내가 십오 년 전에 어떤 걸 몰랐고 또 어떤 개념을 잡기가 힘들었는지 그걸 기억해내는 게 쉽지 않아요. 왜냐면 나는 지금 많이 알고 있어. 십오 년 동안의 경험으로. 그래서 내가 알고 있는 것과 그때 내가 몰랐던 걸 구분해내기가 쉽지 않다는 거예요. 물론 이제 굵직굵직한 거는 기억이 나는데 예를 들면 화학공학 그리고 설계에 있어서 그 세세한 부분들 있잖아요. 그걸 내가 이걸 그때 몰랐었나? 아, 아니면 한 이 년 차 때 알게 됐었던 내용인가? 아니면 대학생 때도 이 정도는 알고 있었던 내용인가? 그걸 구분해내기가 힘든 거예요. 그래서 의도치 않게 뜬구름 잡는 설명하거나 아니면 너무 추상적이게 설명을 하거나 아니면 이미 대학생들도 그 정도는 다 아는데 아는 걸 다시 설명하거나 했단 말이죠. 근데 여러 대학생들과 대화하고 교류하고 특히나 이 실무 프로젝트를 하면서 아, 이 대학생들이 이런 개념이 없구나 하는 걸 알게 돼가지고 지금 이 설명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만드는 목적은 분명해요. 이 실무 프로젝트를 할 분들을 위해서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빨리 자신의 업무를 파악하고 각 회사의 업무 스코프는 어떻게 되는 것이고 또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일을 시작해야 할지 그리고 실무 프로젝트가 설계 전체에서 어느 부분에 해당하는지를 파악하시라고 만드는 거예요. 제가 프로젝트를 하면서 항상 강조하는 게 지금 여러분들이 담당하고 수행하는 업무를 왜 도대체 왜 하는지를 알고 하셔야 한다고 강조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많은 사람들이 간과를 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프로젝트에서 시간은 곧 돈인데 어떤 업무를 함에 있어서 그걸 왜 하는지 모르고 그냥 팀장이 시키니까 하다 보면 비효율적이 된다고요. 예를 들면 팀장이 A라는 업무를 하라고 지시를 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여기서 A라는 업무는 이 대학생들이 생각하는 단순한 작업이 아니에요. 예를 들면 hydraulic calculation이라고 해봅시다. Hydraulic calculation은 업무를 시키지만 그 안에는 복잡한 업무가 포함되어 있단 말이에요. 근데 회사에서는 그 세세한 업무 지시까지는 내려주지 않아요. 그러면 그 업무를 끝마치는 시간은 그 담당자가 어떻게 일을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사실 팀장이 A라는 업무를 시킨 이유는 배관팀에서 요청이 왔던 거예요. 진짜 이유는 배관팀에서 어, 예를 들면 야, 우리 배관팀에서 배관 구매를 해야 하는데 line sizing 좀 해줘. line sizing에서 피앤아이디에 마크업 좀 해줘. 이렇게 공정 그 팀장한테 요청을 한 거예요. 그래서 공정 팀장이 그 말을 듣고 공정 팀원한테 hydraulic calculation을 하라고 시킨 거예요. 그러면 이 일을 하는 이유는 배관팀의 구매를 위해서 배관 사이즈를 정해줘야 하기 때문에 하는 거란 말이죠. 그럼 hydraulic calculation에는 많은 세부 업무들이 있단 말이죠. 예를 들면 펌프 서킷을 고려해서 sizing하고 뭐 펌프 엔피에스에이치를 구하고 이런 세부 항목이 있는데, 내가 이 일을 왜 하는지 모르면 배관팀에서 물어보지 않은 업무까지 세세하게 하고 앉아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업무를 왜 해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파악하면 엔피에스에이치는 구하지 않고 단순하게 line sizing만 해서 배관팀한테 주면 된다고요. 그러면 시간이 엄청 절약되겠죠. 펌프 서킷에 관련된 뭐 엔피에스에이치에이를 구한다든지 그런 것들은 기계팀에서 펌프 관련해서 물어볼 때 그때 해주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걸 잘 파악해서 내가 진짜 해야 될 일만 해서 보내주면은 굉장히 시간을 효율적으로 쓸 수 있겠죠. 물론 이 예시는 좀 과장되게 말을 한 건데 대략적인 맥락은 비슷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신입사원도 마찬가지고 현업자들도 상사로부터 업무 지시를 받으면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이 이 업무를 도대체 왜 하는지를 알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걸 물어보지도 않고 알아보지도 않고 자신이 스스로 판단해서 엔피에스에이치 펌프 관련해서 hydraulic calculation 하고 있는데, 근데 그건 배관팀에서 물어보지도 않은 업무를 하면서 시간을 낭비하고 있게 되는 거라는 겁니다. 그러다가 우연히 팀장이 지나가다가 그 공정신입사원이 쓸데없는 엔피에스에이치에이를 구하고 있는 업무를 하고 있는 걸 딱 발견해요. 그럼 팀장이 말하겠죠. "야, 너 이거 왜 하고 있어?" 그러면 이제 팀원이 "아, 팀장님이 hydraulic calculation 하라고 해가지고 하고 있는데요." "아이, 그게 아니라 배관팀에서 필요한 것만 하면 되잖아." 이렇게 팀장이 말을 하겠죠. 그러면 이 신입사원 입장에서는 속으로 "아, 그러면 그렇게 말씀을 해주, 해줘야지 알지." 이렇게 속으로 불평을 하겠죠. 팀장은 이제 이렇게 불평을 할 거예요. "야, 하기 전에 물어보고 좀 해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서로 커뮤니케이션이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진다는 겁니다. 누구 잘못일까요? 둘 다 잘못이 있죠. 이런 일들이 엔지니어링 회사에서 비일비재해요. 팀장은 너무 바빠. 신입사원 따라다니면서 세세한 것 하나하나 다 지시하고 했던 거를 검토해서 어떻게 하라고 다시 피드백을 주고 다시 지시해주고 이럴 시간이 없다고요. 근데 또 신입사원 입장에서는 어때요? 신입사원은 아무것도 몰라. 세세한 것 하나하나 지시 안 해주면 그 업무가 산으로 갈 수 있다고요. 그러면 이 상황을 불평하지 말고 해결을 해야 한다고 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바쁜 팀장이 세세히 지시해 줄 수 있겠지만 그건 물리적인 시간으로는 힘들고, 신입사원이 여기저기 물어보면서 알아내면 신입사원은 스트레스 받고 힘들겠죠. 근데 신입사원이 이렇게 시간을 쓰는 게 몸값이 높은 팀장이 세세하게 알려주고 시간을 쓰는 것보다 회사 입장에서는 신입사원이 조금 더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알아보는 게 더 효율적인 해결 방법이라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근데 여기저기 물어보면서 업무를 왜 해야 하는지를 알아보는 데 있어서 전체 워크플로우, 그리고 기본 설계, 상세 설계 개념, 그리고 다른 부서와 우리 부서의 업무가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를 이미 공부해서 알고 있으면 그 업무를 하는 근본적인 이유를 파악하는데 엄청 도움이 되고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신입사원보다 그리고 다른 직원들보다 더 일을 빨리 하게 되고 빨리 끝내면 어때요? 다른 업무를 또 할 수 있고 같은 단위 시간당 다른 사람보다 많고 다양한 업무를 하면은 당연히 능력 있다고 소문이 나겠죠. 명심하세요. 이 실무 프로젝트를 하다 보면 대학생들이 전혀 개념도 없고 신경 쓰지 않는 개념이 바로 이 시간과 돈 개념이에요. 이걸 아무리 강조해도 몰라. 한 달에 뼈 빠지게 일해서 이백오십만 원 버는 경험이 한 번도 없으니까 그 돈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시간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모른다니까요. 시간이 중요하다라고 하면은 아 그냥 바쁘면 야근하고 시간 때려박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정도로만 생각한다니까요. 그런데 회사 가면 프로젝트에 몇백 명, 몇천 명이 같이 일을 한다고요. 벤더까지 합해서. 그러면 나 혼자 하는 일이면 밤새고 시간 낭비해도 괜찮은데 여러 명이 작업을 하면 내가 좀 업무가 delay가 되잖아요. 그러면 군대에서 행군해 본 사람은 알 거예요. 앞에 가는 사람이 일 미터를 뒤쳐져. 그래서 그걸 따라가려고 일 미터를 뛰잖아요. 그러면 천 번째 밑에 그 뒤에서 따라오는 사람은 천 미터를 뛰어야 된다고요. 그걸 따라잡으려고. 그래서 대학생들은 이 프로젝트에서 설계, 뭐 시뮬레이션을 어떻게 하고 요런 거에만 집중을 하는데 시간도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실제 현업 가면 엄청 살떨리는 일이고 시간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것이고 시간 때문에 야근을 하는 거예요. 왜? 다음 주까지 도면 완성해서 제출해야 한다니까요. 정해진 기간 내에 클라이언트한테 설계를 마무리해서 줘야 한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 회사가 가지고 있는 인적 자산을 최대한 다 활용을 하고 이용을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절대 예를 들면 배관팀에서 아 공정팀에서 피앤아이디 아직 안 만들어져 가지고 우리 배관팀에서 일을 못하고 있어요. 지금 놀고 있어. 이런 말이 나와서 어느 팀에서 놀고 있는 사람이 있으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거예요. 프로젝트에 할당된 인건비는 계속 지금 소비가 되고 있는 거라니까요. 어떤 엔지니어가 월급 루팡하고 있으면 그 프로젝트는 손실을 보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협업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해서 노는 사람이 없도록 하는 게 실전 현업에서는 엄청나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느 설계팀에서 아 뭐 안 해줘서 지금 우리 팀 다 놀고 있어요, 이런 말이 여기저기 팀에서 나온다? 그건 프로젝트가 산으로 가고 있다는 것이고 결국 회사는 손해를 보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런 걸 막으려면 전체 워크플로우를 잘 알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 워크플로우는 단순히 설계 순서만을 말하는 건 아닙니다. 뭐 구매를 언제 해야 할지, 각 장비의 제작 기간은 얼마나 되는지, 어느 부서에서 어떤 일을 먼저 해줘야 하는지, 그리고 설계회사, 벤더, 그리고 또 벤더와 벤더 사이에 그 설계 순서, 이런 모든 것들이 workflow에 포함되는 것이고 이 workflow를 바탕으로 일의 우선순위를 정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팀 간의 업무뿐만 아니라 개인의 업무에 있어서도 급한 것부터 해야 하는 센스를 어, 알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근데 뭐가 급한지는 전체적인 workflow, 내가 하는 일을 지금 왜 하는지를 모르면 어떤 게 급한 업무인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이런 내용은 알려주고 싶어도 이해하기가 힘들 뿐더러 또 상세하게 알려줘도 다 졸아요. 진짜 중요한데도 다 졸아. 왜? 이해하기가 힘들고 또 보기에 별로 중요하게 안 보이니까. 그래서 지금 이거 보는 사람들도 아, 헛소리 좀 그만하고 이제 좀 본론으로 들어가지 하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근데 회사에서는 이 workflow를 잘 파악하고 일을 효율적으로 하는 사람을 능력 있는 사람으로 본다고요. 그리고 면접장에서도 이 workflow를 알고 있으면 더 플러스 점수가 됩니다. 단순히 엔피에스에이치는 어떻게 구하는 것이고 hydraulic calculation은 어떻게 하는 거고 나 대학교 때 시뮬레이션에서 case study를 해가지고 가격을 계산하고 이런 거 개나 소나 대학생들 면접장 가면 똑같이 말한다니까요. 자소서에 다 똑같아요. 그 키워드들이 다 똑같아요. FEED는 다 있어. EPC 다 있어. 뭐 공정 피앤아이디 다 있어. 이렇다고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면서 아, 재미없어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자기가 workflow를 파악하는 데 있어서 이 초석으로 다지는데 이 영상을 좀 이용했으면 좋겠어요.